에이, 살얼음판이야, 살얼음판. 덩어리. 오, 야, 이거 장난 아닌데 이거? 자, 이쪽에 메인 배관을 세척할 겁니다. 너무 인테리어가 너무 잘 돼 있어서 사실 부담이 많이 돼요.
이것도 통비닐이에요?
어? 자, 이렇게 보양을, 이 작업을 위해서 보양 작업을 했습니다. 이렇게 인테리어가 많아서 좀 불안하긴 한데 일단 할 수 있는 데까지 최선을 다해서 보양 작업을. 아씨, 물 잘 내려오는데. 아, 뭐가 문제지? 왜 역류했지? 어? 야, 아래쪽부터 세척을 하는 겁니다. 야, 뭐가 나와야 되는데 이게 이상하다. 어?
생각보다 덩어리도 아까
그러니까 위에라도 반 정도 막혀 있어야 되는데, 야, 걱정이 돼. 위에 물 쓰지 말라 그래야지 이제. 어? 이거 밟았나? 내가?
뭐가 많이는 안 나오네.
응. 다시 물이 내려간대 또. <laughs>
볼까?
응. 근데 보이나? 쳐봐 거기. 네 걸로 볼 수 있겠? 응? 바닥으로 가나? 아, 또 안에서 찍히냐?
여기도 있네.
응. 덩어리. 오, 야, 이거 장난 아닌데 이거?
여기가 많네.
어우, 야, 이거 엄청 와. 엄청 많은데? 약간 수도
위에가 엄청 다
동굴이다. 내려가다 막히는 거 아니냐 이거? 응? 어우, 심각하다, 심각. 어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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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오우.
저 지금 요 뒤쪽이 구배가 내려가는
여기 싱크대 라인이야.
여기가.
시작해?
네.
천천히 합시다. 어때, 괜찮아, 물수위? 여기가 역구배 같거든? 이쯤에 와서는 한번 후진하면서 전진하고 이래야 될 것 같아. 쫙 한번 어디까지 넣냐? 한번 빼야 될 것 같은데. 아니면 뭐 막아낼 수 있겠어? 아, 불안해 죽겠네 진짜. 아, 이제 나오네.
어우, 아우, 너무 큰데? 에이, 살얼음판이야, 살얼음판. 역구배가 심하니까 꿀떡꿀떡 그러네. 이제 맑은 물 나오네, 이제. 한번 볼까? 맑은 물 나온다. 이따 이제 YT 태워서 한 번만 가면 돼. 저긴 싱크대가 없고. 그래서 괜찮네. 기울기가 좀 안 좋긴 한데 그래도 괜찮네. 내시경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배수를 시작합니다. 밑에서 뚫어놨기 때문에 이제 배수를 들어갈 거예요. 오케이. 이렇게 해서 밑에서는 물이 나오는지 이제 확인을 하고, 물 내려가는 소리가 오케이. 잘 내려가고. 그냥 다 됐습니다.
소리 나고 냄새 올라오고.
네, 그거 저희가 한 거예요. 네, 냄새 좀 많이 날 거예요. 빠져라 뭔 환기하시고 기름이 엄청 많았거든요. 이거 바람 때문에 날아간 거예요?
응, 아니요. 내가 하도 소리가 나. 너무너무 냄새가 나서 내가 고무장갑으로 털어.
네. 잘하셨어요. 예, 저희가 배관을 수압으로 다 세척하니까 냄새가 며칠 날 거예요.
이 냄새가.
예.
어머나, 어머나.
자, 이제 1층 이렇게 작업을 해서 2층에 역류했던 문제인데, 저희가 이제 횡주관, 그러니까 2층 공용 배관을 세척해가지고 이제 다 뚫어냈습니다. 이제 잘 나오지? 그렇죠. 좋았어.